최근 국민은행이 애플페이를 준비하고 있다는 소식과 교통카드 기능 도입이 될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 우리카드가 애플페이처럼 결제가 된다는 소식이 나와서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지난 8월 30일에는 우리카드가 아이폰 NFC 결제 기능을 처음 도입했다는 내용이 올라왔습니다. 이를 통해서 현대카드 보유자가 아니더라도 일부 가맹점에서 애플페이처럼 아이폰으로 결제 사용이 가능해졌다고 하는데요. 우리카드에서는 우리 원페이를 업그레이드하면서 해당 기능을 추가하였고 기존 간편 결제는 QR코드 제시 또는 스캔을 통한 기능만 제공했는데 NFC로 저변 확대를 위해서 핀테크 스타트업 터치앤고사와 협업하여 NFC 결제를 새롭게 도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선 해당하는 결제 방식은 애플페이가 아닙니다. 작년 여름에 신한카드, 국민카드, 우리카드 3사에서 애플페이의 참여를 위해서 사업 참여 의향서를 제출한 것으로 알려진 이후 많은 유저들이 3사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하고 있는데요. 신한카드는 애플페이 연동 테스트 등에서 움직임이 포착됐었고 국민카드는 최근 애플페이 관련 개발자 채용 공고를 내면서 활동사항을 유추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우리카드의 경우에는 현재까지 특별한 동향이 없었는데요. 이번 소식으로 우리카드는 일단 NFC 결제 방식을 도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당 방식은 애플이 유럽 지역의 NFC 결제 모듈에 대해서 개방한다는 소식이 나오면서 국내 카드사에서는 처음으로 도입 소식이 전해진 것인데 애플에서는 아이폰 NFC를 자사의 애플페이 이외에 개방하지 않고 있습니다. 유럽의 경우에는 독점 방지법을 근거로 애플에게 개방을 요구했고 애플이 이를 수용한 것으로 보이지만 국내의 경우에는 애플페이 출시 이후 9년 만에 현대카드에서 처음으로 애플페이를 도입하고 결과가 좋아서 타사들도 참여 준비를 하고 있기에 애플로서는 당분간은 NFC를 당연히 개방하지 않는 것이 유리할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카드가 NFC 결제를 지원한다고 공고를 내었는데 현재 소수의 가맹점에서 시범 운영만 되고 확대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애플에서 NFC를 전면 개방한 상태라면 매우 좋은 소식이 될 수 있겠지만 유사한 서비스를 신한카드에서 이미 2년 전에 시범 사업으로 진행하다가 애플페이가 직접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 바로 접었는데 우리카드가 왜 이런 결정을 했는지는 아마도 NFC 결제는 향후 피할 수 없는 결제 방식으로 NFC 결제 방식 개발 및 애플페이 준비를 위한 활동을 위해서 진행하는 것으로 생각됩니다. 한편 올해 가장 먼저 보실 수 있는 애플페이 서비스는 교통카드 기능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